여러분들이 완전히 변화가 된 사람 중에도 자위할 수 있고 포르노 볼 수 있고 동성애 할 수 있어요. 변화가 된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러나 안 하는 거예요. 이 칠과는 성경적 변화를 위한 구조예요. 성경의 구조. 예. 성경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옛 습관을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중독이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아요. 습관, 옛 습관. 육신이 가지고 있는 습관들. 우리는 기계적이잖아요. 우리는 기계적이기 때문에 왼손을 사용한 사람은 어려서부터 왼손을 쓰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적인 것을 태어나면서부터 그렇게 자라왔어요. 세상 속에서. 세상이 원하는 대로. 세상의 틀 안에서. 먹고 마시고 즐기면서 그 육체의 쾌감, 내 생각을 따라 살아왔어요. 그것을, 그것이 다 습관이 됐어요. 술 먹는 습관, 도박하는 습관, 오락하는 습관, 뭐 카톡도 하나의 습관이고요. 인터넷에 빠진 것도 습관이에요. 자위하는 습관. 여러분, 성적인 것은 제일 먼저 시작하는 게 자위예요. 예. 그러한 습관들이 이걸 끊어내지 못했을 때, 예. 또 이제 각 사람의 성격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감성적이고 집착력이 있는 사람들은 그걸 못 벗어나요. 어, 점점 사람들이 이렇게 좁은 세계에서 살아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라든가 어떤 책을 많이 읽어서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으면 그 지식의 어떤 지배, 어느 정도 지배를 받을 수 있는데, 요즘은 뭐 책을 보고 쓰고 하는 것을 되게 싫어해요, 사람들이. 책을 보지 않으려고 그래요. 글도 안 쓰고 말도 자꾸 다 줄여요. 그죠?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생각이 좁아져요. 지식이 좁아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그렇게 된 것을, 그렇게 사람이 편협해지고 그냥 어떤 것에 집착해버리고 완전히 어떤 것에 중독되다시피 빠져버리고, 이제 그런 것을 어떻게 정리하느냐.
이제 뭐 오가, 육가, 칠가 중에서 칠과는 오르막길을 올라가는 방법 중에서 성경은 우리의 나쁜 습관들을 바꾸기 위해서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느냐 이거거든요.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골로새서 삼 장이 중심이 돼요. 그리고 잠언서거든요. 잠언서를 읽어보면 하지 말고 이것을 해라. 예. 또 에베소서나 골로새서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거짓말을 하지 말고 참말을 해라. 도둑질을 하지 말고 네가 열심히 벌어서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라. 왜 같은 하지 말고 해라는 방, 그 말씀을 같은 곳에다 넣었을까요? 벗는 방법을 우리가 벗어야 할 것을 창세기에다 놓고 입어야 할 방법을 계시록에다 넣었다면 그거 못 찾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에베소서, 잠언서를 보면 같은 구절에 들어있어요. 술을 먹지 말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라. 어둠의 일들을 벗으라고 그래요. 어둠의 일들. 그리고 그리스도의 빛으로 옷을 입어라. 어둠의 일들이 뭔가 여러분 다 알잖아요. 그죠? 그럼 그리스도의 빛은 무엇인가? 진리잖아요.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옛 것을 벗어버리는 그 습관되어 있는 것, 내 어떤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어떤 그런 것들, 그런 걸 다 떨쳐버리고 어떤 나쁜 악습관을 끊어버리고, 그게 먼저예요. 벗어버리는지 않고 입을 수가 없어요. 벗어버리지 않고 입는다는 건 화장을 지우지 않고 그냥 화장한 채로 자고 있다 개떡을 하고 그 다음날 나오는 거예요. 그죠? 쓰레기를 버리지 않고 쓰레기에다 향수 뿌려놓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냄새 안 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절대적으로 먼저 해야 되는 것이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습관적, 기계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이 버리는 것만 해가지고는 그럼 뭘 할 것인가? 그 버리는다는 거는, 내가 버렸다는 그 습관은 어떤 삶의 한 부분이었어요. 그것이 자위든 술을 먹는 것이든 도박이든 내 삶에 내가 즐겨하던 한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그 시간에 그것을 했던 것들을 다른 걸로 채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이십사 시간 중에서 내가 벗어버린 시간, 그 벗어버린 그만큼을 채워 넣어야 되는 것이 그래서 성경적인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에 예문들이 자세히 나와 있고 또 골로새서 삼 장에도 나와 있어요. 청년의 정욕에 대해서는 뭐라고 되어 있어요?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이 절이죠. 청년의 정욕을 벗어버리고, 그죠? 주를 깨끗한 이름으로 부르는 사람들과 함께 의와 사랑과 화평을 쫓으라. 빨리 벗고 빨리 쫓으라는 거죠. 잠언서도 그렇게 구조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성경적으로 따라서라는 거예요. 너의 습관이 무엇인가를 먼저 발견해야 돼요. 나의 나쁜 악습관이 무엇인가? 술 먹는 것인가? 자위하는 것인가? 카톡에 빠진 것인가? 포르노 보는 것인가? 그런 것을 찾아서 그런 것을 하는 시간들이 대개 정해져 있어요. 예. 그런 그것을 지워버리고 그 시간에 다른 걸로 채워넣으라는 거죠. 그게 오랜 시간이 걸려요. 생각과 말과 행동을 바꾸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어떤 생각이라는 걸 가지고 있고 그 생각이 하나의 지식에서 시작된 거거든요. 나쁜 지식이라도 하나의 지식으로 차게 되면, 그래서 그것이 영적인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강력한 영적 싸움이라고 그러잖아요. 우리의 이론을, 어떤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론들, 나의 생각을 모두 사로잡아 끊어내고, 그죠? 그거 안 하면 내가 너희를 벌하려고 한다. 바울은 그렇게 디모데후서 십 장 사 절 오 절에서 내가 너희들의 그러한 비진리적인 것을 끊어내지 않고 그런 것을 계속 가지고 있다면 내가 벌하려고 하는 그런 중에 있다고까지 얘기를 했어요. 영적 싸움은 그러한 비진리적인 것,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들, 이론을 파괴하라는 거죠. 논리적인 것, 동성애에 대한 잘못된 논리적인 것, 뭐 인간이 다 죄를 질 수밖에 없잖아. 이렇게 이렇게 다 살도록 되어 있지 않아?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사람은 원래 하나님의 작품이기 때문에 선하고 바르게 살게 돼 있는 건데 논리적으로 져버린 거잖아요. 창세기 이 장에서, 그죠? 먹지 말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고 먹은 거잖아요. 논리적이에요. 그래서 방법은 먹어야 될 것은 무엇인가? 먹지 말아야 될 것을 먹어서 우리가 죄인이 되었으니까 이제 그 죄를 우리가 해결할 수 없어서 예수가 해결했잖아요. 그러면 예수가 해놓은, 해결해 놓은 그 다음에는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먹어야 할 것, 생명나무의 열매, 그걸 계속 먹어서 그 죄가 자리 잡고 있었던 지식 부분, 죄가 자리 잡고 있던 습관 부분을 그걸로 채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왼손잡이가 오른손잡이로 바뀌는 데까지는 먼저 오른손을 사용하지 말아야 되고, 그죠? 왼손을 사용하지 말아야 되고 오른손을 사용해야 되는 거고요. 그게 오랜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완전히 그 오른손을 사용하는 것이 내 것이 되었을 때, 그러면 왼손을 사용할 수 없느냐? 아니에요. 사용할 수는 있지만 안 하는 거예요. 나쁜 줄 알기 때문에. 이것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이 완전히 변화가 된 사람 중에도 자위할 수 있고 포르노 볼 수 있고 동성애 할 수 있어요. 변화가 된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러나 안 하는 거예요. 왜? 오랜 동안 그리스도의 진리로 터득되고 그 습관이 내 생활이 됐기 때문에 능히 그것을 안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그게 말씀의 능력이고 말씀 속에 역사하는 성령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오늘 칠과 성경적 구조는 그대로 해야 돼요. 거짓말하는 사람 그 성경에 기록된 대로, 도둑질하는 사람은 그 성경에 기록된 대로, 음행에 빠진 사람은 그 음행에 하지 말고 무엇을 하라는 대로, 예, 그대로 성경적 구조대로 세상적인 방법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이 제시한 방법이잖아요. 그대로 하면 돼요. 그것이 칠과 성경적 구조예요.